이렇게 오늘은 우리 모두 아몬을 상대.
적이 우리 기지를 공.
동맹이 전투 중이야.
테란이라. 원래 잘 아는 적이 더 무섭지.
업그레이드 끝.
열차 하나가 정거장을 막 떠나고 있습니다. 열차를 파괴하는 게 당신의 주 목표입니다.
눈 크게 떠라. 적이 살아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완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목표를 저지했습니다.
업그레이드 끝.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열차가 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탈선시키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전투 중이야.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우리 아빠는 꼭 그걸 연구하더라. 연구 끝났어. 이건 솔직히 너프 좀 해야 돼.
주 목표 파괴.
목표를 쓰러뜨렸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거기엔 소화 못해. 집중해, 집중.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연구 끝났어. 이건 솔직히 너프 좀 해야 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핵공격이야. 탐지기는 있겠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준비하십시오. 열차가 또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업그레이드 완료. 좋아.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아래쪽 선로에 있는 열차는 다른 열차들보다 빠릅니다. 저 열차를 막고 싶다면 재빠르게 움직여야 할 겁니다.
우리 아빠는 꼭 그거 연구하더라.
주 목표 파괴.
좋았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업그레이드 끝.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은폐한 적들이 이 근처에 숨어 있다. 탐지기는 어디 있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가서 도와줘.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열차 두 대가 동시에 정거장을 출발하고 있습니다. 연착되지 않으려고 애쓰는 모양이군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laughs> 우리 벨로번 나가신다. 다시 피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진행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거기엔 소환 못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침착하게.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작별 인사는 했나 모르겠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아이고나
가서 도와줘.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그래, 당연히 그랬겠지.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아마 가오에게 까불지 말라고.
있잖아. 녀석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 중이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세 번째 선로를 이용하는 열차들은 속도가 엄청나기 때문에 신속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드라이브나 좀 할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주 목표 파괴.
잘하셨습니다, 전사들이. 정말 대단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주 목표가 달아나기 직전입니다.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 아가씨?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님.
드라이브나 좀 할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과 교전 중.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주 목표 파괴.
확인 완료. 아주 훌륭한 공격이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시간 증폭을 활성화하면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대상을 성공적으로 제압했습니다.
이렇게 또 계약을 완수했군요. 감사합니다. 마음 같아선 제 몫까지 다 드리고 싶지만 그냥 제 마음만.